어머니는 가만히 계세요. 저 생일상 차려주느라고 애쓰셨으니까 쉬셔. 내가 좀 할게.
알았어.
예, 예.
아이고. 너무 이쁘지? 옷하고 세트네.
어, 어. 샤방샤방해.
옷하고 세트네.
<laughs> 감동의 물, 전 국민이 감동의 물결일 것 같아. 며느리 저기 미역국 끓여주고.
너만 좋으면 너만 좋으면 돼.
아니, 예, 행복했어요. 이렇게 하면 캉캉 치마고 이렇게 하면 앞주 치마, 앞치마. <laughs> 네네. 우와, 이거 밴댕이, 여기는 강화도의 밴댕이가 굉장히 유명하거든.
여기에요? 네.
이거 밴댕이 초무침이 맛있어. 한번 맛봐, 하나.
와.
나는 여기 강화에서 그때 먹고 반했거든.
음. 너무 맛있어요.
응, 맛있어, 맛있어. 네, 응.
음. 맛있어요.
어떻게 입에 맞으세요?
네, 맛있어요.
선생님, 이 정도 양이면 될까요?
네, 충분해요. 네, 네, 충분해요. 네, 네, 네. 머리하고 꼬리를 잘라내고 창자 있는 쪽에 과감하게 쫙 잘라서 비리니까 이렇게 해내고 살만 이렇게 회를 뜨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새콤달콤 무치는 거지. 그래도 쪼그려서 앉아서 하는 것보단 낫다. 그러니까 아일랜드 식탁 하나 만들어 주실래요, 선배님?
네?
그러니까 아일랜드 식탁 하나 만들어 주실래요, 선배님?
네?
<laughs> 응? 응? 안 될까?
아니 이렇게 만들면 되지. 안 될 거 뭐 있어.
안 될,
다음에 만들어.
안 될 거야 없죠. 아이고.
어머 야.
깜짝이야. 네.
뵀어?
안 될 거야 없죠.
아이고, 깜짝이야.
어머 야.
네.
뵀어?
그 얘기 하다가 지금 조금 비었어, 조금.
어머 뵀어?
비었어?
조금 괜찮아.
어디가 다쳤어? 응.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아, 잠깐만요, 이거 발라.
아, 그래, 내가 해줄게. 부르고. 어디, 어디, 어디.
<laughs> 웬일이야. 적응이 안 되네. <laughs> 아이고, 감동, 오늘 감동의 물결이네. 그냥 happy birthday도 붙여주고, 어머님은 미역국도 끓여주고, 지금, 응? 의자도 만들어주고, 웬일이야.
그저는 쥐가 만들어 놓고 무슨.
응, 됐어.
음. 뭐 또 해줄 거 없을까?
아니요, <laughs> 됐어요.
그거 잘 생각해봐. 뭐 해줄 거 있나?
제가 좀 쓸어드릴까요? 제가 좀 쓸어드릴까요?
예? 어, 할 줄 알아요? 정말?
아니, 뭐 해보는 거지 뭐.
아이, 그냥 말로만 <laughs> 그래 보는 거죠? 이거는 그거보다 더 어려워요. 드릴 박는 거보다.
내 손은 비어도 피가 잘 안 날 것 같아요.
왜? 똑같지. 선배님 의외로 섬세하잖아. 겉으로는 막 사나이 사나이 한 것 같아도 돌아서서 울지 않아요?
너무 많은 걸 알고 계시지 마세요. 너무 많은 걸 알고 계시면요.
이십 년 부부 생활을 극중에 드라마지만 했기 때문에 저희가 가만히 앉아 계시죠. 옆에 있으니까 오히려 일이 안 되네. 떨려가지고.
하는 거 보니까 좋은데요.
어, 정말?
네.
응.
일로 와 있어.
응, 응.
그럴까요?
응.
응.
나는 갈 데가 없어.
칼 만지니까
네.
응.
내가 있으면 위험해요?
위험한 건 아닌데 집중이 안 돼.
신경이 쓰이지.
집중이.
응, 응.
음.
나는 정말 어떻게 캐스팅이 된 거니? 그것도 궁금해.
아, 아 예.
그렇지.
예.
연기학원을 다녔냐?
아니요, 저는 이제 전원일기 원래 전에 이비에스 딩동댕 유치원을 다니면서 이제 시작을 했고요. 거기 이제 계속 다니면서 뭐 연극도 하고, 네, 김영철
아역으로?
했구나.
선생님이랑 동자승 역할도 하고.
그러니까. 아, 이미 뭐.
똘망똘망 했었구나.
어.
노마가 참 연기 잘했어.
노마가 그 노만의 집에 어울리는 아이였어. 그 애가 이렇게 좀 빈티가 났어.
네, 그러니까
그랬어, 맞아.
노마가. 성격이 활달하지도 않았어. 애가 애가 노만의 집에 맞게 애가 키도 못 피고 사람을 바로 안 보고 애가 쭈밋쭈밋하고 그랬어.
아, 근데
야, 잠깐만.
네네네.
내가 아버지였어요?
네네.
노마가 네 번인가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 피디들이 그러니까 처음에 그 지금 착각을 좀 하시는데 아주 어렸을 때 그 띠띠꿍
그래?
그 노마가 아니야?
그렇죠.
어, 정말.
오, 아니, 그러니까.
원래 있었잖아요.
오, 아니 그러니까.
아, 걔 말고?
아, 내 이제 그러니까
원래 있다가
나는 그 노만 줄 알았어.
나도 걔인 줄 알았어.
아까 내가 봤을 때 그때 어린 노마가 눈이 이렇게 됐어요, 얘가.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됐지?
어.
어, 괜히 좀 눈 비슷하게 그 노마가 아니로구나.
아유, 세상에 나는 몰랐네.
그 다음 노마가 예?
네.
얘야?
한, 한의사 된 거예요.
아.
그래갖고 언제까지 했어? 노마는?
아역들이 성인으로 바뀌.
성인은 또 다른 사람이 바뀌었니?
예. 가수한다고 가수한다고
응.
네,
어느 날 쓱 없어져 버려서.
노마가?
네.
실력이 있었구만 이 노마가. 그럼 뭐 그러니까 뭐 자작곡도 하고 뭐 그치?
아니 아니 걔 말고 이제 성인 됐을 때 노마.
얘 말고.
아예
성인 됐을 때 나도 헷갈려. 어.
만나야만 해요 그녀의 친구라도 이 노래를 듣는다면.
그 자작곡은 누가 했어? 그 성인이 돼서?
그 성개가 있죠.
아, 자작곡 제가 자작곡을.
에?
제가 자작곡을.
에?
했다잖아. 너, 너 저 아버지도 잘 몰라, 저 아버지가.
어떡하면 좋아.
자작곡 했다잖아. 응원 뭐 응원가도 뭐 하고 뭐.
네네.
그때 얘기 들었어, 노마가.
아니 그러면 너 다음에 성인으로 오네도 가수 가수한다고 나가버렸어. 알아?
네.
아니 그건 연결을 그렇게 시켰겠지. 근데 아니 자작곡을 했다며
아니 아니
아, 그러니까 연기를 하다가 뭐 그 가수를 한다고.
그래가지고 아 모르겠다 나도 골치 아파.
지치고 넘어져도 늘 윤이 나는 삶이 되길 시작된 이야기 큰 결심 늘 윤이 나는 삶이 되길.
요.
없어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네.
아이고 이쁜 애들 어디 좋은 데 가시나 봐요?
네.
우리 좋은 데 갑니다.
어디 가요?
예.
봄이 벌써 성큼 온 것 같아. 거기 세 사람 오는데 그
너무 이쁘다.
나들이 가시는 것 같아요.
색깔들이 조합이 잘 맞아.
어디 가세요?
어, 시장.
아 진짜요?
같이 가.
아, 진짜로 가시는 거네.
우리도 가, 그럼.
우리 우리 셋이
네.
어.
또 할 일이 있거든. 우리 식구끼리.
그래? 어, 일용이는 뭐 오늘 뭐 아주 뭐 아, 모자만 쓰고 곤충만 차면은 뭐 왔다냐 뭐.
그래, 어,
일로 돌아서 돌아서 카메라가 가리지 않던 거.
일로 와, 일로
오늘 멋지네. 일로 와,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뒤태가 자신이 있으신가 봐. 꼭 뒤에 뒤에를 보여주셔. 카메라를 가리고.
엊그제 우리 저기 아들들하고 밥 먹었는데
네.
예.
며느리랑 어 그랬더니 큰애가 방송을 본 모양이야.
예. 예. 예.
네, 아버지 재밌던데요? 그래.
어, 어.
그러면서 그 일용이 아저씨는 그 묘한 데가 있어요. 그래.
응.
그러니까 그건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묘하게 딱 그 일용의 모습이 있는 거야 그게.
어.
그러니까 조금 그 매력적으로 보인다는 거야. 아니야 그 얘기를 하더라고. 이건 거도 내가 거짓말 아니야. 큰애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 일용이 아저씨가 그 묘한 데가 있으시네요. 그러더라고.
그 묘한 거가 이렇게 보면 약간 반항적인 것도 있어.
음. 아직도 있어. 그런 게 있어.
약간 옛날에 제임스 딘처럼.
야, 차 안 왔냐?
약간
왜 차가 늦어?
민망하신가 봐.
근데 속으로 좋은데 아 좋아 안 하고 좋다는 것도 약간 좀 옆으로 말하고 그런 게 있어.
어. 어. 그 애 말하는 게 다 좋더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게.
음, 고맙죠.
어, 그 얘기 하더라고. 근데 사실은 이렇게 세 사람이 어디 외출한 적 없지. 놀러 간 적 없지.
아니, 아니야 아니야.
맞아, 진짜.
있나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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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돼지고기 먹은 적 있어.
어디 외출해서?
어, 외출해갖고.
그게
세 사람이?
어.
기억이 안 나는데?
가물가물할 정도인데 어쩌다 한 번 있었을 거야.
아니야, 있어.
무슨 돈이냐? 응?
개돈 탔어요, 언니.
품삯 받았어요, 언니.
야, 임명아 어디 가냐? 어머니 어디 가세요?
무슨 양념을 어떻게 이렇게 만나다냐? 게장도 만나고.
글쎄 말이에요, 언니. 어서 드세요.
맛있는 거 드시고 오십시오.
아, 이것도 외출이라고 설레네. 어?
그냥 세 사람이 그냥 좋은 시간 보내고 어, 그리고 오면 돼.
나들이 하시고 오세요.
그럼.
너무 저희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리 걱정하지 마.
걱정 많이 돼, 그래도.
걱정돼?
걱정이 엄청 돼.
어, 택시 왔다.
음, 택시 왔네.
다녀오세요.
갔다 올게요.
예.
좋은 시간 되고 오세요.
자, 다녀오겠습니다.
네, 다녀오십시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오세요.
보내. 좋은 시간 보내.
어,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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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분이 타세요, 둘이서.
어. 저 읍내 시장 좀 가주세요.
다녀오십시오. 아, 근데 읍내 나가서 진짜 먹고 오면 좋겠다.
<laughs> 부러운가 봐.
응.
개인이 따라가고 싶은가 봐.
응.
쟤 어떡하면 좋아.
왜?
<laughs> 나, 저 놔두고 갔다고 지금 저렇게.
얼굴 보이지만.
응, 응.
너 택시 탄 거 본 거 아니야? 너 마음이 아프겠다. 제가 저렇게
쟤 쳐다보는 거 봐. 여기 쳐다봐.
어머, 쳐다봐.
냄새를 다 하니까. 응.
어머.
울지 말고 잘하고 있어야 돼. 알았지?
오늘 은근히 부러워하시던데 저기 <laughs> 어 저쪽 식구들이.
응. 예.
응.
우리 식구 획 나가면 허전하지.
그러니까.
그럼.
<laughs> 그러니까 호 눈이 세모내져가지고 점심 드시고 오실 거예요? <laughs> 네, 점심 드시고 오실 거예요?
내일 일부러 저녁 때 온다고.
<laughs> 근데 나는 지금 굉장히 이 생경하다. 이렇게 택시 타고 어디 외출하는 게 드라마 이십이 년에도 이렇게 택시 타고 어디를 외출하는 게 없었는데 어떠세요?
음, 나는 그냥 우리끼리 어디 가는 것 같아.
<laughs> 저번에 박은 선배님하고 저하고 버스 타고 가는데도 되게 기분이 묘하더라고.
음.
그때는 좀 그러더라.
그죠?
음.
한 번도 나란히 앉아가지고 어디를 가본 적이 없거든. 그래가지고, 응.
그랬어?
그럼 그러본 적이 없지.
한 번도 없었어요. <laughs>
섭섭한 마음이 아직 갖고 있니 나한테?
그거는 말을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렇게 많어?
혜정이는 일용이 다시 두 번 다시 보고 싶지 않았을 거야. 네가 너무 시간을 안 지켰어, 혜정아.
엄청 당황하죠. 제가 제 잘못은 인정을 해요.
응.
그러나
아, 야단 맞을 일 있으면 야단 맞아야지.
어, 야단 맞아야지.
너하고 이렇게 깊은 대화 한 번도 안 해봤어.
그쵸, 네. 저기는 무슨 전망대 같은 게 있네. 전망대.
음,
응.
오예, 쌍둥이 빌딩으로.
불과 한 사, 오 년 전만 해도 이 대남 방송이 들렸대요, 여기는.
여기요?
매일 아침마다.
응. 여기 강화의 실향민들은 제일 가까운 데 정착했네. 여차하면 빨리 들어가려고 그랬나 봐.
그러겠지. 그럼.
서울까지 안 오고.
그러겠지. 그런 마음이 있겠지.
그 지금 가는 데가 실향민들이 만드는 장이라고 그러던데 맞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네. 그러면 일반 재래시장하고는 조금 다른 독특한 느낌이 있겠, 있겠네요? 어.
아유, 이런 재래시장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응, 응.
이게 뭐 왜 강아지 떡이에요?
응.
일제강점기에 일본 사람들한테 인절미 안 뺏기려고 인절미 안에 팥을 집어넣고 변장하죠.
응.
나 처음 보는데.
네.
처음 봐요?
강아지 떡이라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많이 나는 찹쌀을 일본 사람들이 일본으로 수출해가려고, 예, 수출해가려고 우리 국민들한테는 찹쌀로 하는 인절미하고 술을 못 먹게 했대요.
다 송출해, 송출했지. 응.
우리가 많이 먹으면 걔네들 가져갈 양이 줄어드니까.
없어지니까, 줄어들으니까.
응.
그래서 이거 먹다가 걸리면 감옥 가고 고문당하고 재산도 뺏겨.
이런 나쁜 놈들이 있나?
어, 나 처음
그랬어요?
네, 그래서
듣네.
어.
그때 부모님들이 자식들도 먹여야 되고 부모님도 모셔야 되니까 안 되겠다, 변장하자.
응.
감옥 가느니. 그래서 여기다가 팥을 집어넣고 이렇게 변장했대요.
응.
그리고 순사가 와서 너희 인절미 해먹지? 그러면 아니요, 이거 인절미 아니고요. 강아지 새끼들 먹일 떡이라고 변명했는데
응.
아,
순사는 한국말로 강아지라는 단어는 뭘 생각할 것 같으세요?
강아지? 강아지? 뭐.
멍멍 짖는 강아지밖에 모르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렇지.
그런데 부모님 마음속에는 귀한 내 새끼,
내, 내 새끼. 어, 어, 어.
어.
아, 우리 새끼 내 강아지 내 강아지 그러자.
귀한 내 새끼.
음.
우리 아버지도 나한테 강아지야, 강아지야 그랬거든.
그, 다 그랬지, 오늘도.
정말요.
응, 응.
어.
정말 긴급한 상황에도 자식들과 부모를 생각하는 그 애절한 지혜와 사랑이 묻어있는
응. 아,
응.
떡이에요.
응.
자, 일로 손, 손 좀 내보세요. 자, 올해 운수대통 하세요.
어머.
빨리 드셔보세요.
뜨거워.
이 찹쌀이 교동에서 가장 좋은 찹쌀.
음.
모짜렐라 치즈 같잖아요.
음, 좋다.
얼마나 교동 찹쌀이 찰진지.
음.
어떠세요?
나는 이런 찹쌀떡 처음 먹어봐.
어, 되게 찰지다.
찰진떡.
김수미 선생님.
네, 처음 먹어봐.
나이가 뭐 몇 살이에요? 서른다섯?
아니, 왜요?
아니, 아니 처음 먹어보신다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맛있는 걸 처음 먹어봐.
정말 그렇죠.
맛있는 찰, 찰떡.
네,
근데 나는 떡도 떡이지만 이렇게 지혜로운 떡 장사 처음 봐.
제가 지혜로운 게 아니고 이 얘기를 전해주신 어르신들이 그 일제강점기 때 말 타고 칼 차고 오는 일본 순사가 저기서 보이면 죽으라고 집에 뛰어들어가가지고 엄마 아버지한테 얘기했다.
응. 어. 음. 음.
빨리 숨기라고.
음.
아,
그 지혜로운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여기 계십니다.
아 정말.
정말 지혜로운.
어, 그래요?
네네네. 얼마나 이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전원일기.
네.
네네.
아유, 네.
반갑습니다.
네네네.
안녕하세요.
어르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복길이 할머니예요.
예,
복길이 아버지, 복길이 엄마.
아이고.
네.
여기서 사, 저기 사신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
진짜
년도에
그거 다니면서 들었어요.
피난 나와.
아, 그러셨구나.
여기 한 달이나 한 두 달. 그때 서부전선 임진강에도 한참 전쟁할 때예요.
네.
그래서 금방 수복이 될 거다.
네네.
네, 그래서
그때가 어르신 연세가 몇, 몇 살 때?
열아홉 살.
열아홉 살.
그러니까
열여섯.
아이고.
바로 와서 이 교동을 사수했죠.
아.
네.
지금도 고향 가고 싶으세요?
바로 집이 보여요.
아이고.
어머, 보여요.
어,
어머, 집이 보여요.
그것도
저기 우리 집이 내려다 보여요.
어머, 어떡하냐.
어떡하면 좋아,
집이 보인대.
글쎄 말이야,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는 살아있는 역사야.
예, 아버지
잘하셨어. 잘하셨어.
어르신 휴대폰 있으세요? 우리하고 기념사진 하나 찍어요.
네, 아,
이리 오세요. 일로 쓰셔가지고. 회장님네 사람들 잘 되라고 화이팅 아버님 한번 해주세요. 자, 회장님네 사람들 화이팅!
아,
네, 요거 게를 저희가 맛있게 튀겨가지고. 네.
아우 맛있어.
<laughs> 네, 네, 기름내 없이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아유, 이 게 튀긴 거가 맛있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우, 제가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가자.
네, 수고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뽑기 한번 하자.
우와, 재밌겠다.
뽑기 어떻게 하는 거 알아?
응?
몰라, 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 한번 들어가 봐. 어머 어머. 정말 어머, 어쩜 육십 년대 문방구야.
아하.
어. 어머 어머.
뭐야? 왜 어머 어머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팔방놀이다.
팔방놀이. 야, 나 처음 어렸을 때 문방구 온 거 같아.
지금 맞아요. 이거 하나 뽑아보세요.
어, 뽑기래?
뽑기래요. 뭐가 뭐 이 안에 고르는 건가 봐. 이거 뽑기.
아, 그래?
번호가 나온대 이 안에.
음.
나 사 등 했어. 사 등.
나 오 등인데. 애들 오면 좋아하겠다.
우리 옛날 거 있으니까 여기서 사진 하나 찍읍시다.
우와.
응, 여기서?
응, 여기서.
<laughs>